네, 오늘 또 차세대 변화하는 이런 의료계에 관련돼서 화상 진료 뭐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해 주고 계시거든요. 사이버 MD케어의 데이비드 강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진짜 차세대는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화상 진료의 시대가 아닌가. 이런 응급한 상황들 있잖아요. 뭐 재해나 뭐 밖에 나가기 좀 힘들 때도 참 유용할 것 같아요.
차세대가 아니고요.
예, 이 시대.
이미 지났죠.
그쵸, 그쵸.
2019년에 팬데믹이 와가지고 그 당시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싶어도 의사에게 처방을 받고 싶어도 처방을 받지 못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예. 그쵸.
그냥 완전히 close하고 밖에 주차장에서 한참 기다렸다가 검사 받고 들어갔던 왔다 갔다 했던, 그러니까 그 도널드 트럼프 지금 다시 대통령이 되신 대통령 시대에 있었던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았던 일이에요.
네. 네.
근데 요즘에 이제 가을철 들어가서 호흡기 질환이 또 유행하잖아요.
지금 또 감기 많이 걸리셨더라고요.
중국의 그 우한에서는 뭐 굉장히 심하게 많은 사람들이 호흡기 질환에 걸렸다고, 공기로 인해서 감염이 되는 호흡기 질환이 걸렸다고 얘기를 하고, 또 이 지금 이곳에 주변의 사람들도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새로 들어가서 예방을 주사를 맞지만은 변이에 의해서 감기가 많이 걸렸고, 네.
네. 심하시더라고요. 독감처럼.
또 독감이 한번 온다 그러면 당장 우리 환자분들이 병원에 진료를 가고 싶지만 병원에서 진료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영상 진료를 해야 됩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이 CY calendar year 2025년 메디케어의 영상 진료 쪽을 보시면은
네.
지금까지 그 팬데믹을 통해서 그러니까 지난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영상 진료에 대한 규정이 굉장히 약화됐었어요.
네.
그래서 급한 대로 전화를 통화를 했어도 진료에 대한 허용을 해줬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카카오톡이나 페이스타임이나 일반적인 그런 영상 진료를 통해서도 그 허용이 됐었지만 2025년도부터는 그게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영상 진료는 영상 진료에 특화돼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 서버, 그러니까 영상 진료의 자료를 보관해주는 서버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고, 예, 그것도 이제 아마존 같은 이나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빅 그 데이터가 완전히 암호화돼 있어서 보호되는 그런 프로그램, 혹은 그 영상 진료에 따른 기록 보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영상을 진료했으면 닥터하고 만났던 화면 캡처 화면, 전체적인 레코딩이 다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게 있어야 되는 거군요. 예. 네. 예, 네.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는 캡처 화면, 그 다음에 닥터의 진단했던 진단, 그 다음에 처방전 날린 거, 이런 기록이 보관이 되어야만이 영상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프로그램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쵸. 예. 네. 네, 네.
그게 이제 저희 사이버 MD케어고요.
그걸 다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다 할 수 있고요. 저희 사이버 MD케어 프로그램은 또 굉장히 특화가 돼 있어요.
예. 네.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환자들만 그러니까 자기 환자들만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한적으로 public에 오픈하는 게 아니라 김말동 닥터 선생님은 김말동 닥터 선생님의 환자만 자기 포탈 내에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환자가 진료 요청을 하면은 리셉션이 전화를 걸어서 언제가 편하다 하고 appointment schedule도 adjusting이 가능하고 더구나 또 하나의 더 특징은 우리 한국 사람들 머리가 좋잖아요.
네. 네.
영상 진료하면 서로 얼굴만 맞대고 영상 진료하면 실제적으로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을까?
그쵸.
이런 의문점에 의해서 그 vital device를 연결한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렇죠. Vital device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환자의 vital record를 의사가 진단하면서 볼 수도 있고 혈압 기록이랄지 당뇨 기록이랄지 몸무게랄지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 뭐 후두염이 있는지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또 세 번째는 그 지난 집에서 그동안에 평상시에 영상 기록을 지었던 그런 기록들을 그러니까 평상시에 vital 기록 데이터가 닥터가 진단을 하면서 vital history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예. 네. 네. 그 전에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날 당일만 올라간 건지, 그 전에는 어땠는지.
그렇죠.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일반적으로 white gown syndrome이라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 앞에만 되면은 아, 이거 나 죽을 병 걸린 거 아니야 하고 막 긴장되면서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예. 긴장돼요. 그쵸, 그쵸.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평상시에 있는 그 vital 기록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기록을 보면서 의사 선생님하고 진단을 해서 실제로 내가 집에 있지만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네.
Pre appointment survey.
네.
그래서 그 몸이 이렇게 어떻게 아프고 뭐가 있고 병원에 입원했던 적이 있다 이런 기록들을 이미 전화기 내에다가 자기가 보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떤 지병 뭐가 있고 뭐 이런 거 쓰죠. 예. 가족력도 쓰고. 네. 예예.
그러니까 가지고 매번 가서 쓸 게 아니라 자기의 어플리케이션에다 한번 딱 집어넣어서 나는 무슨 질병이 있고 무슨 기록이 있고 또 그 다음에 consent, 병원에 가면 또 진단에 대한 허가서가 있잖아요.
한 번만 하시면 되는 거네요. 아. 네. 예.
나는 허가합니다. Consent of treatment 이게 전화기 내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사인해서 가지고 있어요.
동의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본인이 전화기 내에 버튼을 한 번만 영상 진료를 요청합니다 하고 버튼을 누르면은 의사가 그 버튼에서 이 사람이 나한테 영상 진료를 요청했네.
네.
리셉션 선생님 전화해서 예약 좀 확인하세요.
네.
딱 그리고 예약을 확인해 놓고 그 환자에게 나는 우리가 몇 시까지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그때 기다려 주세요. 선생님, 닥터 선생님이 그때 전화 드린다고 합니다.
네.
딱 그렇게 해놓고 진료를 하면은 그 당시에 환자가 실시간에 vital 기록도 보시고 어떻게 얼굴 보시면서 하고 아, 목도 한번 벌려보시고 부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 실제 병원에서 진료하고 똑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 한국 사람들이 저희는 오늘은 한국 방송이니까 <laughs> 저는 지금
아. 네. 아. 네, 네. <laughs> 아, 또 타인종 방송에 가시면은 이제 영어를 하시나요?
영어가 안 되고 그러시면은 제가 이제 이 코리아 타운 쪽보다는 저기 카운티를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네. 아.
하루에 보통 한 300에서 400마일 돌아가는데 그쪽에 굉장히 rural 지역에는 인기가 많아요.
네. 그러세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예, rural 지역에는 왜냐면은 본인이 아팠을 때 언제든지 의사를 만날 수 있고 진짜 거기에는 보통 그 닥터 선생님들이 많이 없어요.
병원 진료 받기 힘드시니까.
병원은 있지만 닥터 선생님이 아니고 간호사 선생님이나 약간 의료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기 타운에는 닥터들이 많잖아요.
그러시죠.
Spanish doctor, Japanese doctor, Chinese doctor, Korean 많이 있잖아요.
한국 닥터 선생님도 많으시고.
근데 오늘은 이제 한국 방송이니까 이 프로그램을 누가 만들었느냐?
네. 그리고 또 궁금해요.
우리 한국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아, CyberMDCare 관련돼서 뭐 앱이면 막 이런 거 다.
이 앱이고 포탈이고 모든 거 다 한국 회사에서 만들었고.
한국에서요?
한국 회사에서 한국에서 만들었고 한국 회사에서 만들었고 우리 개발진들이 여기 들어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아이디어를 실제적으로 건강보험 필드에서 30년 동안 실제적으로 많은 의사 선생님 만나고 많은 환자를 만났고 많은 경험이 있는 이런 경험을 다 share해서 노하우를 share해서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 CyberMDCare입니다. 저희
데이비드 강 대표님이 일단은 많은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이곳에서.
이거는 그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필요해요. 그냥 face to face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환자가 다니는 약국 있잖아요. 약국도 있어야 되고 지정을 해야 되고 환자가 lab 서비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우리 팬데믹 때는 못 가잖아요. 그럼 피 뽑는 장소에 가서 피를 맞아야 돼. Lab 서비스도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 MRI 찍는 데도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닥터 선생님이 환자를 vital을 기록을 보면서 영상 진료를 하지만 이분이 blood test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전화기에다가 선생님이 메시지를 보내주는 거예요. 애플리케이션에 진료 기록 보관. 그래서 모든 진료 기록이 전화기에 다 보관이 돼 있어요. 본인의 전화기에. 그리고 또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그러한 그 Lab이나 약국에다가도 처방전을 보낼 수도 있고 lab order를 낼 수가 있고.
Lab? 선생님이 보내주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게 의사 선생님이 편안하게 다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그 많은 실패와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언제 어느 순간에 우리가 팬데믹 같은 게 다시 올 수도 있고 또 독감이 아주 심하게 올 수도 있고 또 여행 중에 아프실 수도 있고 또 after hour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밤 9시 10시 정도 아픈데 급한 일 같은 경우에는 리셉션을 통해서 닥터 선생님이 전화를 해줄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화를 받아서 내일 아침에 몇 시까지 아니면 처방을 변경을 드린다든지 그러한 support를 저희들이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프로그램 자체가 첫 번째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그 대한민국 <laughs> 만들었고 다른 여기에 있는 뭐 다른 회사 프로그램들보다는 더 편리하고 우리가 편리하고 잘 만들잖아요.
아, 한국에서 만들었다. 예, 예. 네. 정확하고.
우리 소니 같은 경우 TV 좋았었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이 워낙 LG TV나 삼성 TV 만든 것처럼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저희 거보다 더 편하지 않아요.
아, 네. 편리함도 있어야 되고.
편리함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정확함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저희가 생각하는 나이 드신 분들이 어플리케이션에 익숙하지 않아요.
네. 네. 아, 네.
미국 사람들은 어플리케이션에 되게 익숙해요.
아.
그런 부분은 좀 있어요. 나이 드시 그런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을 까는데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를 해드릴게요.
네. 네. 어렵진 않거든요. 그냥 앱만 다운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앱만 다운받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거기 pre-appointment survey라고 그래서 본인의 그 진료
예. 예.
병력 기록 같은 거 작성하는 거랄지 아니면은 뭐 consent of treatment 이런 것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저희 직원들이 있어요.
아. 뭐 동의한다든지 이런 거 표시. 예. 예. 아.
그러니까 device managing representative라고 그래서 Device를 연결해주고 또 이거 그 시스템을 set up 해주는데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충분히 있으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특별히 이제 저희들은 일반 의사 선생님이랄지 아니면은 메디케어를 가지신 분이랄지 Medicare Supplemental을 가지신 분이랄지 Medicare와 Medi-Cal을 가지고 있는 PPO 선생님들은 일반 환자들은 저희들이 다 도와드리고 HMO 환자들 같은 경우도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그러면은 주치의 선생님한테 말씀을 하시면은 저희하고 저희 프로그램을 쓰시면은 저희 프로그램이
네. 도움 주시는군요. 네. 네. 아, 네. 예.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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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PPO 환자분들은 그냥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PPO 환자는 저희들이 다 그냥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 HMO 환자는 의사 선생님이 나는 HMO는 의사를 지정을 해놨잖아요.
아. 예, 예.
그 의사 선생님이 나는 이 프로그램 쓰고 있어요.
네.
어플리케이션 다운 받으세요. 그러시면 우리가 언제든지 도와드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메디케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바로 그 보험으로 그냥 다 되는 거예요? 따로 뭐 pay하고 이런 거 없이?
그렇죠. 이제 우리 프로그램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그 의사 선생님의 주가 돼요.
예.
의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포탈을 만들잖아요.
네.
그럼 포탈에서 그 의사 선생님이 등록한 환자만 영상 진료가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Teladoc이나 OnDemand나 이런 다른 company 같은 경우는 불특정 다수가 웹사이트에 연결을 해가지고 본인의 information을 provide하고 돈을 pay하고 연결되는 그런 telemedicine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어떤 계약된 의사 선생님이 나는 이 환자들에게 나의 telemedicine 서비스를 제공할 거야 하고 포탈에 등록을 해놓고 그 환자가 어플리케이션을 깔으면은 언제든지 버튼 누르시면 돼요.
네, 네. 네. 예. 아, 그러면 지금 내가 나의 주치의는 여기에 등록이 돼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그건 안 되고, 근데 지금 한인 닥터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못 하시는 거죠. 예, 그렇지.
그죠?
예, 근데 그렇지 않다.
예. 아.
그래서 나는 뭐 주치의가 없다. 그러니까 PPO 분들은 주치의가 없잖아요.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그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setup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예. 어. 아하, 네.
네.
그러니까 HMO인 분들은 조금 힘드시고 이제 그 주치의 선생님이 하셔야 되는 거.
네. HMO가 힘든 게 아니라 이제 저희들하고 계약되어 있는 주치의 선생님의 HMO들은 저희들이 서비스가 가능해요.
예. 아, 네네.
영상 진료의 서비스가 가능해요.
네.
왜냐하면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근데 HMO는 주치의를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그 의사 외에는 못 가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의사 선생님이 나는 이 프로그램을 accept 해야 할 거야. 그러면은 그분들은 영상 진료가 가능해요.
음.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분들이 나는 아무한테나 갈 거야 하고 그 영상 진료상을 설정을 한다 그러면은 그 진료하신 분이 돈을 못 받잖아요.
예. 네.
왜냐하면 HMO 주치의가 다 돈을 받게 돼 있기 때문에.
음. 예예. 예. 그쵸.
그래서 PPO는 anybody한테 갈 수 있는 것들은 저희들이 그냥 setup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 HMO처럼 특정한 주치의를 하시는 분은 주치의 선생님이 저기 CyberMDCare telemedicine 프로그램 우리 쓰고 싶어요.
아. 아, 네. 예. 아. 예.
그러면 계약을 하시면은 그분들 다 enroll해서 집어넣어요.
음. 네.
그러시면 돼요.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관심이 있으실 텐데 많이 또 그러니까요.
관심 많아요.
많이 또 등록을 하시면은 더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 있겠네요.
네. 지금 그 telemedicine 프로그램이 requirement이 생기고 난 다음부터 그러니까 1월부터 3월 달까지는 grace period거든요.
아.
뭐 전화로 하시건 뭘로 하시건 다 상관이 없어요.
예예. 음.
그러니까 내가 환자분 중에 한 분이 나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의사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 telemedicine으로 해가지고 전화기로 해서 아니 나 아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billing을 할 수가 있었어요.
네네.
그건 앞으로는 그게 안 돼요.
어. 어.
반드시 through the telemedicine 기록이 있어야 되고 그 기록이 보관이 돼 있어야 돼요.
네.
예를 들어 볼게요.
네네.
갑자기 저녁에 엄마가 잘못 먹어서 설사를 계속해요.
예.
그래서 이제 doctor's office에다 전화를 걸었어요.
음.
그래서 저 주무시고 계신 닥터 선생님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전화상으로 통화를 했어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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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응급실 가셔야 되겠네. 응급실 가세요.
네.
이건 닥터 선생님이 그냥 무료 서비스 하신 거예요.
예예예예예. 어.
무료 서비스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왜냐면은 이거는 그 청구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telemedicine 프로그램을 통해서 닥터한테 요청을 해서 닥터가 전화를 걸었어요.
네.
그러면 거기에 닥터하고 진단했던 기록이 보관이 되잖아요.
네. 음.
그리고 진단 응급실에 가야 하는 처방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닥터 선생님은 돈을 받으시죠.
아, 그 의사 선생님들도 받으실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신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죠.
아, 네.
After hour에 우리 한인 선생님들은 그렇게 서비스 하신 분들 많거든요.
아. 어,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지금까지는 환자가 급하게 전화 와서 내가 영상 진료, 아니 전화 통화해가지고 진료해서 처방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진단 처방했습니다. 해서 청구서를 해서 paper로 해갖고 올릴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게 반드시 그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음. 어.
그러니까 좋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데 안 했으면서도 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예, 예.
지금까지는 telemedicine을 할 수 있어야만이 됐다는 그런 팬데믹 기간이었는데 이제 팬데믹 기간이 지났다고 판단을 하니까 정부에서는 원래 법대로 해라.
아.
너가 진료했던 기록을 남겨서 보관해서 언제든지 우리가 그걸 볼 수 있도록 해달라.
예. 네.
진료했다는 그런 requirement이 들어간 거예요.
아, 네. 좀 더 오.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도 이 프로그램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편하게 할 수 있을 건가?
네. 의사 선생님들 많이 고민하시니까요.
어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전에 그 뭐 Doxy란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예.
Doxy란 프로그램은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진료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링크를 보내요.
네.
링크를 보내면 나이 드신 분들이 그걸 열어가지고 링크를 다 삽입하고 다 해갖고 하는데 우리 프로그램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어.
우리는 DMR이 있기 때문에 DMR이 다 작성해주고 다 정리해주고 언제든지 어르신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주치의한테 쭉 전화가 가서 주치의가 이걸 보고 어?
네.
이분한테 어디 아프신가?
예.
리셉션 전화 한번 해보세요. 예약 좀 잡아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아 그러면 7시에 저녁 7시에 예약 잡아놓을게요. 그리고 그때 7시에 선생님이 전화만 걸으시면은 대기하고 있던 환자가 딱 보면서 vital 기록 보면서 진료하는 게 우리 프로그램이에요.
네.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편하시겠어요.
It's a perfect 프로그램요.
바쁘신데.
Perfect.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바쁘시잖아요. 이렇게 환자분들 항상 이제 많이 밀려 있으신데, 네, 이렇게 좀 집에서 진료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또 하나 좋은 게 그렇게 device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건데요.
그렇죠. 네. 실제적으로 우리가 병원 가면은요, 하는 일이 차를 운전해서 가서 사무실에 주차장이 되게 좁잖아요.
네. 네. 예.
주차장 한 서너 바퀴 돌다가 사무실에 올라가서 들어가서 이제 서류를 작성을 하잖아요.
또 기다리시고. 네.
근데 먼저 보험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 확인하잖아요. 아, 보험이 살았네요, 죽었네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거 서류 작성하세요. 그 paper 작성을 쫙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서 이제 올라가는 게 체중하고 몸무게하고 혈압 재시고 이거 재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오셨는지 그거 다 보시고 나서 그 서류가 의사 선생님한테 들어가면은 6번 방으로 들어가세요.
네네. 예.
그러면 선생님이 딱 와가지고 그 진료 기록을 보고 봐봐 한 바쁘시니까 하시고 질문하시고 처방해 주시고 뭐 주사 놔주시고 그리고 끝나시잖아요.
예. 네, 질문하시고, 왜. 예. 그쵸, 그쵸.
가십시오. 근데 그 과정이 어떻게 축소가 됐냐면 전화기 어플리케이션 내에 가서 작성하는 서류를 이미 작성해 놨고 전화 의사하고 진료할 동의서를 이미 작성을 해 놨고 혈압, 당뇨 기록들 전부 다 있고 그 다음에 버튼 누르시면은 리셉션이 오지 마시고 1시간 반 있다가 전화 드릴게요.
네. 아, 맞아. 예. 네. 아, 편하네요. 집에서 다 있고. 아. 예. 아.
기다려 주세요.
네.
그러면은 1시간 반 있다가 의사 선생님이 영상으로 딱 만나서 vital 기록 다 보시고 진료 기록 보시고 어디가 아픈지 다 보시고 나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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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아, 이건 병원에 직접 한번 오시거나 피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피검사 order를 어디다가 던져드릴 테니까 거기 가서 피검사 하세요. 그리고 다음 달에 만나겠습니다. 자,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게 저희 CyberMDCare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또 "괜찮습니다, 선생님. 뭐 별 문제 없습니다." 또 얘기해 주실 수 있으면은 시간 절약이 서로 되고 굉장히 편리한 건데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후두염 같은 거나 이게 목에 통증 같은 데가 많이 오잖아요.
네, 요즘에 많으세요.
예, 그러면은 이거 당장에 처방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항생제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하시면 아무래도 2, 3일 걸리잖아요.
항생제 받아야죠. 예.
2, 3일 몸으로 때우다가 가셔서 <laughs> 처방약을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온라인으로도 처방약을 받으시겠습니까?
<laughs>
이게 차이입니다. 지금은 팬데믹 기간은 지났지만 각종 그 전염 질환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어르신들은 외출도 또 쉽지 않으시고.
그럼요. 그 또 감기가 유행한다, 어떤 유행병이 있다 그러면은 병원에서의 사람들 간에 요즘에는 그 팬데믹 때문에 distance를 많이 하고 또 만남의 텀도 길어지고 그래요.
그렇죠.
그럴 때 정말 내가 medical service가 필요할 때 나는 한국 사람이 만든 CyberMDCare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우리 닥터하고 만나서 편안하게 처방도 받고 진단도 받고 여러 가지 하고 있어.
진료받고. 예. 여행 가서도 쓰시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CyberMDCare 어플리케이션.
네.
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지만은 consent of treatment이나 어떤 pre-appointment survey 같은 거 필요할 때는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언제든지 저희 직원들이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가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직접. 그 기기를 제가 월마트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가격도 비싸지 않더라고요.
저희 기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스케일을 몸무게 재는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그 저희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는 Smart Urgent Care Center라는 그런 병원이 있는데 거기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다이어트 프로그램 중에 하나 있잖아요.
예예. 아.
다이어트에서 본인의 몸무게를 측정하는 게 뭐죠? 몸무게를 측정하기엔 체중계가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체중계를 집에 두면은 그냥 자녀분도 올라가고 아빠도 올라가고 할아버지도 올라가고 <laughs> 할머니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 측정 데이터가 뭐 50파운드, 60파운드, 200파운드, 100파운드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도대체 regular 표준 본인의 몸무게를 기록 보관하는 게 참 어렵잖아. 수기로 적기 전에는.
예, 보통 손으로 쓰시죠.
예, 저희 CyberMDCare 어플리케이션을 다운 받으셔서 저희 CyberMDCare의 스케일을 CyberMDCare 스케일을 사시면은 본인 기록만 보관할 수가 있어요.
내 거군요, 딱.
네, 자기 내 거예요.
<laughs>
아니요, 다른 사람들이 다 재도 돼요.
아, 재도 돼요.
네.
어, 기록이 올라가는 것만.
그냥 자녀분도 재도 되고 쌀이 몇 폰, 몇 킬로인지 그것도 다 재봐도 돼요. 상관없어요. 본인 기록만. 본인 기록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아, 내 기록 잽니다고 버튼 하나 누르시면은 이게 로딩이 되는 동안에 몸무게를 재시면은 본인 기록만 쭉 올라가면서 본인의 BMI랄지 이런 것들이 네, 그럼요.
BMI도 나와요?
다 나와요.
오, 그래요? 아, 그냥 그 체중계인데도 BMI 뭐 이런 게 다 같이 나와요?
다 나옵니다.
<gasps> 오, 근데 가격은 높지 않더라고요.
네. 가격은 안 높아요. 근데 저한테 이제 자꾸 전화 걸어서 개인적으로 살려시는 분이 많은데요. 우리 회사에서 정책적으로 이제 개인적인 판매는 안 하기로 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어디로 어떻게 월마트로 갈까요?
월마트로 들어가세요. <laughs> 월마트에 들어가서 CyberMDCare 찍으셔가지고 사시면 돼요.
뭐뭐 올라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현재 BP하고 blood pressure하고 그 스케일만 올라가 있는데 두 가지 제품 더 있는데 조금 있으면 더 올릴 겁니다.
아, 네네. 혈압계하고 지금 체중계를 구입하실 수 있고, 네, 개인적으로 구매보다는 이제 월마트를 통해서 구입을 하시고 혹시 이제 앱이나 이런 걸 좀 문의를 하셔야 되잖아요.
혈압계하고 체중계.
그 전화번호 좀 알려주실까요? 그럼?
800 604 2443.
네, 800-604-2443 번으로.
2443. 예, 근데 거기가 이제 영어도 있고 Spanish도 있고 여러 말이 있으니까 그냥 어려우시면 213, 한국 사람은 제 직통 전화번호 213 400에 6684로 전화 주세요.
네, 네. 213-400-6684 번으로 하시면
예, 기기는 제가 <laughs> 판매를 하지 않고요.
<laughs> 상담만?
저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상담만 해드리고 다른 뭐 <laughs> 의사 선생님 내가 암 걸렸는데 어느 병원에 좀 빨리 좀 해주세요. 그런 거 전화하지 마세요.
아, 그런 질문도 하시는군요.
아, 제가 이게 오래 이쪽에 있으니까 좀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네네. 그렇죠.
그래서 몇 분 많이 소개시켜 주셔갖고 좋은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의사 선생님 연결해 달라고. <laughs> 그거 아니고 사이버 MD케어와 관련된 질문만 213-400 6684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능하면 <laughs> 네네.
데이빗 강 대표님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